야생동물들은 인간을 위협으로 본다. 그들은 대체로 인간과의 접촉을 무서워한다.
다음.
이건 중요한 생존 instinct이다. 인간에게 떨어져 있는 것. Vital, 그들의 생존에?
<laughs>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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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조제는 나죠. 아냐 누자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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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다음.
억류된 상태의 동물들이 그들의 복지를 인간에게 맡기는 환경, 그리고 수백 명의 방문자들에게 하루 종일 노출되는 환경에서.
다음.
인간의 공포. Prolonged period는 아마도 나쁘다. 동물들의 건강에.
유리는 당연하게도 거의 해설집에 가까운 완벽한 독해 능력을 보여줬고 연희는 복잡하지 않은 구조의 문장도 완전하게 독해하지 못했다. 물론 예상했던 결과였다. 마지막 문장까지 해석이 끝나자 두 사람의 표정에는 확연한 차이가 있었다. 유리가 한 건 대체로 맞아. 따로 지적할 만한 부분 없고. 연희 너는 아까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 체크했어?
응.
단어 뜻만 알려줄 테니까 다시 한번 해석해봐. Instinct 본능, <laughs> vital은 필수, vital은 필수적인.
이건 중요한 생존 본능이다. 인간에게 떨어져 있는 게 필수적인... 아.
연희는 들은 단어의 뜻을 교재에 필기해가며 천천히 해석했다.
인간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게 필수적인 동물에게는 중요한 생존 본능이다.
잘한다! 맞아. 단어만 알면 잘하네. 그러니까 단어 좀 열심히 외워. 불평하지 말고.
알았어.